안녕하세요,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애플 액세서리 관련된 얘기를 또 하게 됐는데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애플이 새로운 액세서리를 발표하면 거의 동시에 중국에서 이 속칭 짝퉁이 만들어집니다. 이성적으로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또 지갑 사정을 고려하면 혹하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아, 오늘은 중국에서 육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애플 가죽 카드 지갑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그 전에 이 지난 영상에서 샘플이 없어서 못 봤던 캘리포니아 포피 가죽 케이스인데요. 아, 요번에 가니까 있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는 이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아, 요거는 그냥 케이스만 구입할까 싶을 정도로 퀄리티도 좋고 가죽 질감도 괜찮고, 뭐 쓰다 보면 근데 거뭇거뭇해지긴 할 텐데 뭐 그건 그것대로의 매력이 또 있을 것 같고요. 자, 카드 지갑입니다. 이 짝퉁이 바로 구별이 되시죠. 일단 애플 로고가 없고요. 아, 색상은 뭐 거의 비슷하게 뽑은 것 같아요. 이 후면도 나름 카피한다고 노력한 흔적이 좀 보이는데 역시나 이 짝퉁의 한계는 오리지널의 그 디테일을 못 따라잡는 거겠죠. 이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모서리 마감 뭐 요런 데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두께도 체감적으로 거의 두 배 이상 나는 것 같았어요. 이 엣지 부분을 보시면, 그리고 정품은 이렇게 칠이 되어 있다고 해야 하나요? 네, 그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짝퉁은 현재 그 중국 도매 시장에서 많이 유통되는 제품입니다. 개당 가격은 뭐 수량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그냥 몇 개 정도 구입을 한다고 하면 도매 가격이 대략 이천 원 정도 하고요. 뭐 알리익스프레스나 또 우리나라 업자들이 이 패키징만 그럴싸하게 해서 수입 판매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정품은 카드가 세 장 들어가는데 반해서 이 짝퉁은 아주 빡빡하게 두 장까지는 가능한데 일반적으로는 한 장밖에 안 들어갑니다. 맥세이프용 정품 케이스에 붙이면 뭐 붙기는 합니다. 그런데 정품 카드 지갑보다 훨씬 잘 떨어지고요. 위치도 더 정확하게 붙여줘야 붙어요. 아, 그래서 현재 유통되는 이 짝퉁 카드 지갑은 가격이 아무리 저렴하다고 해도 되도록 구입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제품 목적에 맞게 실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제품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가죽 케이스와 이 카드 지갑 조합을 좀 참고하시라고 몇 가지 실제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케이스는 이제 캘리포니아 포피 색상의 브라운 카드 지갑 네, 붙여봤고요. 역시나 케이스는 포피 색상 그대로, 그리고 블루 카드 지갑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블루 케이스에다가 포피 가죽 지갑을 붙여봤는데, 아, 요 조합도 상콤하니 꽤 괜찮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레드 케이스에다가 포피 색깔을 에, 맞춤해봤는데, 어, 좀 눈에 확 띄는 게 요것도 의외로 괜찮아 보입니다. 아, 물론 이 외에도 여러 조합이 가능한데 전부 할 수는 없었고요. 아, 근데 사실 다른 조합은 좀 칙칙해가지고 좀 별로였어요. 네. <laughs> 자, 그리고 iphone12 프로 버전의 사이드 요 스덱 마감, 어, 전시 제품이 대략 이 주 정도 지난 상황에서 한번 봤는데, 아, 스크래치가 어느 정도 났는지 이게 생각보다 심하더라고요. 근데 벗겨짐은 없었는데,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찍히거나 긁힌 자국들이 꽤 많더라고요.
뭐 이거는 실버 색상, 네, 완전 스댕 사이드 마감이죠. 야, 근데 이거 스크래치 정말 많네요. 네, 요거는 뭐 전시 제품이라서 더 심하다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애플케어 플러스 없이 생폰으로 쓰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뭐 젤리 케이스 하나라도 씌우는 게 <laughs> 그나마 정신 건강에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사실 오늘 영상은 이제 내일이죠. 네, 중국의 최대 쇼핑 기간이 십일월 십일일 광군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이게 해가 갈수록 할인도 예전 같지 않고 이 할인 방식이 뭐 이 집 저 집 합해가지고 구매 가격 얼마 이상 돼야 할인이 또 되는 방식이라 좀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어 뭐 물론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것도 할인을 합니다. 그런데 할인 전에 미리 인상한 가격에서 마치 할인해 주는 것처럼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그래서 추천드리기도 그렇고, 그리고 할인 많이 한다고 아무거나 덜컥 구입하지 마시고요. 평소에 관심 있었던 제품이 혹시나 좀 저렴해졌나 일단 찾아보시고 사시는 게 네, 좀 더 현명하지 않나 싶고, 그리고 타오바오 같은 경우에는 인기 제품은 십일일 영 시 땡 하면 거의 매진입니다. 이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밤에서 내일 새벽 넘어가는 한 시죠. 새벽 한 시. 그래서 아주 인기 제품이 아니라면 그냥 일단 주무시고요. 예, 내일 편안하게 주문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마침 이 한국 시간 십일일 새벽 세 시에는 애플 이벤트가 또 열립니다. 뭐 맥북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무튼 이벤트 내용은 또 내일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